신기한 거 같아. 개쩐다.
절대 안 익어서 주는 게 아니야.
<clears throat>
아니 왜?
진짜 안 익었어.
아니 안 익었어.
자, <clears throat> 여기 나 그
What time is it?
아, 물 한 번만 더.
그러니까 그죠. 선생님이 인정한다는 사람의 기준은 뭐다? 선생님이 한 말을
그대로 실천한 사람.
듣고 하냐 안 하냐. 오케이? 예전에 있었던 현지 내가 말한 대로 거의 다 했어요. 그리고 내가 꼼꼼하게 분석하라는 거 아주 꼼꼼하게 했어요. 내가 깜짝 놀랄 정도로. 그러니까 모의고사 점수가 올랐잖아. 모의고사 점수가 오른 게 진짜야. 오케이? 그래서 내가 뭐 고2에 누구를 아직 100% 다 인정 못한다는 거는 모의고사 점수가 그렇게 오르지 않아요. 내신은 걔가 엄청 꼼꼼하게 해서 잘 할지 모르지만 모의고사는 안 올라요. 모의고사 점수 절대 거의 불가능이에요.
모의고사를 그러면 자기가 안 하는 거 아니에요?
불가능을 깨버렸네요.
내신을 잘하는데 모의고사를
그렇죠. 그래서 내가 현지를 인정하는 거야.
경수 있을 때 현지 있었나?
아니
없었지.
모의고사 오르기 얼마나 오르는 거예요?
여자애들 있을 때 없어 거의.
뭐라고요?
모의고사가 얼마나 오르길래
나 누룽지 볶음밥.
아, 내가 현지를 중학교 2학년 처음부터 해가지고 중학교 3학년 2학기 때쯤 1년 반 가르쳤거든?
여기 있어. 다 들어와. 봐봐, 이럴 줄 알았어.
1년 반 가르쳐서 걔가 60점대인가 그랬는데 한 80점대로 올라갔어. 82점 이렇게.
얼마나 오르길래?
1년 반 동안 20 몇 점 올렸잖아.
이게 오래 씹을수록 맛있다니까.
그리고 60에서 80점 오르는 게 당연히 그게 제일 어렵죠. 거기서 더 올린 건 당연히 더 오르지만.
근데 또 너무 많이 먹으면
근데 1년 반 동안 그렇게 했다는 거는 걔가 진짜 꼼꼼하게 한 거예요. 뭐를? 예습.
선생님, 이거 한 입 하실래요? 이거 진짜 맛있거든요.
무슨 말인지 알아요?
과자인데 김치볶음밥 누룽지.
그러니까 무슨 말인지 알겠어?
네.
네.
그러니까 니들이 선생님 말을 듣고 그거를 하냐 안 하냐. 근데 지난주까지 해서 제대로 해온 사람이 예서밖에 없어요. 이 반에서. 그리고 어쨌든 간에 지금 안 온 사람들 마찬가지. 안 온 사람은 안 한 거야. 재현이, 동준이, 그 다음에 또 누구지?
주요.
주약이에요.
주혁이.
오!
그러니까 본인이 뭐 아파서 그런 건 뭐 어쩔 수 없지만.
야, 흔들지 마야.
네.
아가야, 아가야.
네.
줄 건드리지 말라고. 줄 졸라 지진 났잖아, 씨발. 아가, 줄 건드리지 마. 너 일부러 건드리니까 더 건드네, 이 쌍놈 새끼가.
안 건드려요. 자꾸 흔들어. 안 건드.
아주 둘이 아주 쌍쌍바로 지랄들 한다 아주. 경수야, 알겠어? 지금 근데 이제 경수는 그래도 조금 말한 거를 하려고 해. 경수도 그건 아주 좋아요.
다 바뀌었다.
아니 저도 생각 그랬어요.
자, 결론은 뭐냐? 결론은 선생님이 한 말을 듣고 그걸 하냐 안 하냐. 안 그래요? 책임 누구한테 있어? 본인한테 있는 거야.
그쵸.
대현아, 안 그래?
맞아요.
네 영어 점수에 대해서 나는 졸라 짜증나죠, 씨발.
제가 책임이죠. 그 정도예요?
아가, 나 봐봐. 대현아, 안 그러겠니?
네. 맞죠.
니들 점수가 걔 족같이 나오면 씨발 내가 짜증날까 졸라 좋을까?
짜증나죠.
걔 병신같이 짜증나겠지.
네.
그런데 시험 끝나고 지금 어떻게 하냐가 2학기 그거를 한다고 했잖아.
네.
그런데도 니들 주말 동안 해온 거 봐. 안 해오잖아. 결론은 근데 시간은 흘러가잖아. 그래요. 어떻게 보면 지금 똑같은 말이 반복이에요. 그래서 내가 말한 그 기준은 그겁니다. 주변 환경이고 나발이고 지랄하지 말고. 오케이?
네.
<clears throat>
오케이.
자, 이거는 병렬 구조죠.
네.
그리고 내가 너희들한테 예습으로 한번 읽어보라 그랬지.
네.
혹시 읽어본 사람?
쌤, 저 종이가 없어요.
종이가 없다고요?
자, 그러면 여기 1번. 자, 병렬 구조는 뭐다? 등위 접속사에 의해 연결될 때 나왔지?
네.
네.
그 다음에 <clears throat> 2번 뭐라 나왔어?
상관 접속사 연결.
상관 접속사에 의해 연결될 때. 그 다음에 3번은 비교 구문.
비교 구문.
그 다음에 4번은 의미상이 무슨 말이야?
의미상으로 연결되는
해석이라는 거죠.
네. 어, 그러게요.
이거는 어려운 게 아니죠. 그냥 뭐 직관적인 거니까.
의미상의 어우 쉣.
네, 쌤 방학 시간표 아직 안 정해졌어요?
방학 시간표 학원이요?
8월 2일, 2일 아니에요?
학원 방학 시간표?
8월 1, 2일.
그거는 학원 방학이고요. 학원 방학 말고 학원 뭐라고요?
조금이라도 당겨주시면 안 돼요? 조금이라도 당겨주시면.
그게 안 돼요.
그래요?
왜 좋은데?
만약에 니들이 원하면 내가 화요일은 어떻게 할 수도 있는데 화요일날 니들 시간이 되냐 이거야. 야, 대현 이거 갖고 와. 화요일날 내가 원래 고3 수업이 있었는데 이제 그 친구가 일단 한 달 정도 그거 한다고 했고, 그래서 화요일날 하려면 만약에 월요일 수업을 화요일날 할 수는 있어요.
빨리 안 온다. 아,
니들한테 다른 시간이 되면 화요일은 내가 8시 반부터 할 수 있어요. 근데 다른 요일은 안 돼요.
좋은데요?
왜냐면 너희가 봐봐, 방학 때도 뭐야, 오전에 학교 가고 막 그렇잖아. 그 오후에 수업 있는 애들 있잖아. 그렇지? 그 다음에 수학 스케줄도 다 다를 수도 있고. 자은 알겠어? 니들 혹시 화요일날 8시 반 시간 돼요?
예,
이번 주요?
네.
아니, 이번 주든 뭐든.
무조건 됩니다.
그러니까 이제 방학 때
무조건. 어, 씨발.
야, 예서 우리 7시부터 8시까지.
우리 7시부터 8시 한 20분 걸릴걸?
어, 좋네 그러면.
돼요, 돼요.
화요일날 8시 반 된다고?
네.
네,
혹시 안 되는 사람 있습니까?
야, 저 안 되는 거 아니에요? 그래요.
그럼 월요일 수업은 내가 니들 화요일날 이렇게 할 수는 있어요. 원하면.
그렇게 할래요.
좋네요.
그러니까 월요일
그러니까 월요일 수업을 안 하고 화요일 8시 반부터 이제 예를 들어서 뭐 10시 뭐 반이나 10시 15분 이렇게까지 하는 거지.
이게 낫지 않아?
그러니까 방학 때, 방학 때.
집에 빨리 가는 게 낫지 않아?
그러면은 화목금이에요?
그렇죠.
수요일은 안 돼요?
수요일은 안 돼요.
목금도 그냥 12시 그대로 끝내세요.
목금은 원래대로죠. 네, 시간이 안 돼요. 다른 거.
이제 알아서 해라. 난 상관없다.
그러면 그거를 정확하게 하려면 그 애들이 다 있어야 돼요. 그렇죠? 지금 동준이랑 그 다음에 주혁이랑 그 세 명이 있어야 그 얘기할 수 있죠.
<laughs> 다 다 모이는 날이 있냐?
네.
그러니까 이 씨발놈들아,
최근 3달간 없어요.
야, 너희 셋, 니들 금요일날 빠졌잖아.
저 출석률 100%.
그러니까 조용, 닥쳐, 조용해.
너?
가장 닥쳐. 가장 기본이 뭐야?
출석?
출석.
출결이에요, 출결.
알겠어?
네.
니들 씨발 뭐 시험 끝났다, 뭐 하고 놀고 싶다, 지랄 생쇼 하세요. 노는 건 씨발 고등학교 졸업하고 나서 놀라고.
쌤,
지금 씨 뭐, 어? 뭐?
저거요. 저 서울 간다 했잖아요.
어, 어.
시간이 바뀌었어요. 저 19일부터 가요.
방학 시작하자마자.
19일? 다음 주야?
방학 시작하자마자 바로 광주 가가지고
방학 하자마자?
어.
22일 날 와요.
어, 그러면 너가 다음 주야 그거?
7월 19일부터 7월 22일까지.
아, 너가 그러면 다음에 다시 얘기해줘.
네.
알지?
나도 서울
자, 아무튼 야, 이거 1번 등위 접속사.
네.
이거 등위 접속사 and, but, or 이런 거 나왔죠.
네.
아하.
이게 등위 접속사야.
넵.
등위 접속사 병렬. 자, 이건 뭐야? Time and money 나왔죠.
네.
네.
여기 and에 세모 쳐. 이거는 단어, 그러니까 A and B인데, 그래서 이게 단어 병렬이니까, 야, 병렬은 A랑 B 중에서 뭐가 기준이야?
플러스 단어?
당연히 A가 기준이죠.
네.
네.
그래서 이 앞에를 보고 뒤에 따라가는 거다. 따라가는 거 물어보는 건 뭐야? B를 물어보죠, 무조건. 오케이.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뭐야? or에다 세모쳐. Or 세모치고 what to do, how to do it.
구구. 네.
여기 밑줄, 여기 밑줄. 이거 9, 9죠. 이것도 9, 이거 9.
구구구나.
오케이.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이거 세 번째.
But?
자, but에다가 세모 치고 이거는 절과 절이죠. 이거 됐죠?
네.
그 다음에 이거 2번 상관접속사. 상관접속사는 이런 거죠. Both A and B, not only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다 알죠?
아,
그래서 A, B가 병렬이죠.
다 외워야 돼요?
이건 외우는 게 아니고 이해죠. 뭐 외울 게 뭐가 있어, 그지?
아하.
이거 뭔지 알겠지?
네.
여기서 혹시 뜻 모르는 거 있습니까?
개 많은데요?
뭘 몰라요?
어, not only but also는 알고요.
Either라고
그다음에 not A but B도 알아요.
either 정확히
그거 말고는 아는 게 없는데요.
아는 게 없다고요?
네.
Both A and B 몰라요?
몰라요.
Both 둘 다예요, 둘 다.
아하.
그 다음에 either는 둘 중 하나. Neither는 둘 다 아닌 거고. 자, 이거 병렬이죠. 자, 근데 not only A but also B 있죠. 이거 바꿨으면 뭐로 바꿀 수 있죠?
Too to.
As well as로 바꿀 수 있죠.
아,
근데 여기다 위에 적어.
Too to 뭐였지?
근데 as well as는 A as well as B냐, B부터 해야 되냐?
B.
B as well as A 해야 돼요. 그거 알죠? As well as는 거꾸로 써야 되는 거지.
B as well? B as well A S.
그래서 B as well as A.
투투 소대.
어?
아, so that 맞아.
오케이?
네.
그래서 이런 것도 다 병렬이다. 오케이. 자, 여기가 뭐라 놨어? Not only.
받았어.
자, not only의 세모. 그 다음 but also의 세모. 그 다음 not only 뒤에 to make 나왔죠? 그 다음 but also 뒤에 또 to express 나왔죠?
네.
To 부정사의 병렬이고. 그 다음에 여기 두 번째 거는 뭐예요? 아, not에다가 세모. 그 다음에 but에다가 세모. 그 뭐예요? Not A but B죠. 그 뭐야? A가 아니라 B다. 근데 이게 because of, because of. Because of는 뭐예요? 전치사 표현이죠. 그래서 because of 전치사, 여기도 전치사.
전치사 병렬.
오케이. 그 다음에 이거 비교죠. 이거는 running하고 walking하고 병렬이죠. 근데 이거 more than 나왔죠.
네.
이거 비교급, 이거 ing 병렬. 그 다음에 여기 far, 아, 이거 more하고 than 나왔죠.
네.
그 다음에 to 부정사가 병렬이죠, 지금. 됐죠? 거기 뒤에 23까지 설명해야 오늘 끝나요.
네?
자는 시간이 중요하니 너희들 이거 해야 될 게 중요하니?
뭘?
해야 하는 게 중요합니다.
그렇죠? <clears throat> 그러니까 빨리 보자 이거야. 자, 이거는 해석이죠.
네.
이거 뭐예요?
Started.
그 가게의 그 음악이 너무나 so that이죠. 너무나 훌륭해서 나는 멈췄어, 걷는 것을. 그리고 이게 listened냐 listening이냐 이렇게 나오는 거죠.
음,
이거는 해석을 보고 뭐예요? 이게 stop이랑 병렬인지 ing랑 병렬인지를 물어본 거지.
어,
이거 뭐예요? 이거 stopped랑 병렬이지. 이거 해석이죠, 해석. 오케이? 무슨 말인지 알겠죠?
네. 네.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어순으로 가서 자, 어순에서 이거 간접의문문, 그 다음에 2번에 관사의 위치, 그 다음 3번 동사과 목적어의 위치.
어순.
금방 끝납니다.
네.
자, 간접의문은 너희들 중학교 때 시험
우주동.
우주동.
범위죠. 이거 이제 의주동,
네.
우주동.
의주동 말고 이거는 의문사절이니까 뭐요? 품사가 뭐다?
어?
명사절이죠.
아,
적어. 의문사절은 명사절이라고 그랬죠. 명사절 나타내는 거 총 5가지 중에서 의문사절. 아무튼 그리고 여기 나왔죠? 주목보 명사니까 이렇게 하면 되고.
네.
이거 간접의문 뭔지 알죠?
네.
네.
이제 의주동. 원래 의문문이 다른 문장, 아니, 그러니까 다른 절을 만나면 얘가 이제 간접으로 바뀌죠. 그래서 이게 의주동, 여기 밑줄, why 밑줄, the critics 밑줄, like 밑줄. 의주동.
주동.
네, 됐죠?
<clears throat> 그 다음에 밑에 의문사가 의문사 자리에서 주어로 쓰인 경우는 그러니까 여기 what happened 있죠. No one knows what happened yesterday. 자, what에 밑줄, happened에 밑줄. 자, what에다가 뭐라고 적어야 돼?
아, 소, 주어?
의문사이면서 얘가 주어야.
주어.
What이 그러지?
네.
그러니까 happened가 동사.
넵.
그러니까 의문사가 주어 역할을 같이 할 수 있다.
네.
이거는 뭐 보고. 자, 그 다음에 관사 위치 2번 나오죠. 자, 너희들 이거 예전에 한 적 있죠? 뭐예요? Such a 형명이죠.
아.
그 다음에 what a 형명이죠. 근데 여기서 이게 형용사가 가로로 쳐 있어. 무슨 말이야?
뭐,
써도 되거나 써도 된다.
그렇지. 무슨 말이야? 그러니까 뭐가 핵심이라는 거야?
뭐.
명사가 핵심이라는 말이야.
아, 네.
저거. 그러니까 such나 what은 뒤에 반드시 명사가 나와야 돼. 그러니까 형용사는 가로 쳐져 있고 명사는 가로가 안 쳐져 있잖아. 무슨 말인지 알겠어?
네.
그래서 such나 what은 명사가 반드시 나와야 한다. 근데 여기에 quite도 있네요.
네.
예.
Quite an educational book. I read 봤죠? 읽었다니까. I read quite an educational book. 꽤 교육적인 책. 자, quite도 이렇게 할 수 있다는 거지.
네.
활용이면. 자, 밑에 나온 거 뭡니까?
So as to how.
<clears throat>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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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그렇게 하지 말고 어떻게? So, 형, 어, 명.
네.
거기다 체크하세요. 여기서 제일 많이 나오는 게 so, 형, 어, 명.
네.
So, 형, 어, 명이라고.
소형
오케이? 그 다음에 많이 나오는 게 how도 많이 나오죠. How, 형, 어, 명. 그 다음에 too 형, 어명도 나오긴 해요. 이제 고등학교 이제 한 3학년 고2, 고3 거예요. 자, 그러면 잘 봐봐. 여기다 체크해. 그러면 여기 such a 형명이랑 so 형 어명이랑 그러면 such랑 싸우는 애가 뭐야?
So.
so랑 싸우는 거야. 그럼 이렇게 연결시키세요. 시험 문제는 such 자리에 so를 쓰게 나오고 so 자리에 such를 쓴다 이거야 지금.
헷갈리네요.
무슨 말인지 알겠지?
네.
이거 둘이가 상극이고요. 그 다음에 what이랑 how랑 상극이죠.
네.
무슨 말인지 알겠지?
네.
그렇게 어순이 많이 나온다. 자, 밑에 있는 거 보면 뭐라 나왔어? I've never seen so beautiful a sunset. 이거 어순 신기하죠? So beautiful a sunset.
네.
자, 거기다가 써보자. so의 밑줄. 그러면 도대체 왜 so는 so 형 어명? 왜 형용사가 앞으로 튀어나왔을까?
음.
이유가 뭐냐면 저거 앞에 나온 so 이런 것들은 다 부사예요. So가 부사라서 형용사가 튀어나와 주는 거야. 부사가 형용사를 꾸며주잖아. 그러니까는 형용사가 부사 옆으로 간 거예요. 자, 됐죠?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 이거 3번. 이거는 동사 그거 이제 이건데, 자, 이거 그 중요한데, 봐봐. 여기다가 그 밑줄 쳐봐. 타동사 플러스 부사 있죠.
네.
얘를 무슨 동사라 하는지 너 아마 모를 거예요. 얘를 무슨 동사 혹시 아는 사람 있나? 이거 이어 동사라고 하는 거예요.
뭔가
이게 이어 동사예요.
들어는 것 같아.
들어는 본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게 이어 동사인데 타동사 잡아. 이거의 목적, 이거 잘 봐. 목적어가 명사일 경우, 명사야. 명사일 경우 목적어를 타동사와 부사 사이에 둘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요 부사 뒤에 둘 수도 있어. 이거 둘 다 되는 거야. 그런데 이거 시험 내가 예전에 얘기했어. 이게 뭐야? 얘의 목적어가 뭐일 때? 대명사일 경우. 너희들 거기다가 빨간 펜인데 이걸로 체크해놔. 여기 명사일 경우에 동그라미, 여기 대명사일 경우에 동그라미. 자, 그래서 명사일 경우에는 사이도 되고 밖에도 되는 거야. 지금 둘 다 될 수 있다는 거야. 그런데 밑에 대명사일 경우는 뭐야? 대명사일 경우는 이 대명사를 반드시 뭐라고? 사이에만 쓸 수 있는 거야. 그렇죠? 이거를 밖으로 끄집어내면 틀리는 거야.
네.
오케이, 됐지?
네.
자, 그럼 위에 있는 문장 볼게요.
네.
이거 봐봐. It was hot, 그지? So I turned on the air conditioner. Air conditioner 에어컨이죠?
네.
그러면 여기다 적어. Turn on에다가 turn에다가 타동사. 이거 VT라고 적어도 되고, 그다음 on은 이제 부사 이렇게 하면 돼. 그리고 the air conditioner에다 명사라고 적으면 되겠지. 오케이, 됐죠? 근데 이 밑에 있는 거 turn 타동사고 이게 명사가 안에 들어갔고 on이 부사죠, 지금.
네. 네.
그래서 I turned the air conditioner on 해도 되고 I turned on the 둘 다 된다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네.
자, 밑에 봐봐. 그런데 이 밑에 뭐라 나왔어?
예.
I had a TV in my bedroom. <clears throat> 내 침실에 TV가 있었지만 그런데 엄마가 그것을 치웠대요. 그럼 여기서 이제 뭐 이거죠. 야, 그럼 뭐예요? 이거 it이죠.
네.
자, 그러면 여기 take에다가 적어. VT. Take가 <clears throat> VT고 away에다가 부사라고 적고 여기 it에다가 대명사라고 적으면 되겠지?
대명사. 네.
됐죠? 이랬을 때 오른쪽처럼 쓰면 이제 그거 된다는 거야.
좋대요.
그쵸? 어감도 완전히 그거 하죠.
The great, the great, the great.
그래서 take를 타동사냐를 이제 생각을 해서 <clears throat> 하는 거고. 그래서 타동사, 이어 동사로 많이 쓰이는 게, 그렇죠. 뭐, 여기서 뭐, 여러 가지 쓰이죠. 뭐, take off. Take off. 너희가 좋아하는 거. 벗는 거.
왜 좋아하죠?
너 특히 네가 좋아할 것 같아요. 자, 뭘 벗고 그 다음에 뭐를 키고 turn on, 그 다음에 뭐를 끄고 turn
Turn off.
불 끄는 거 좋아하죠.
off,
불 끄는 거 좋아하죠.
그 다음에 put on,
Shut down. 놓다.
뭐뭐 위에 놓는 거 put it on,
Put down. Put it down.
Depend on.
그렇죠. put it down 뭐 이런 것도 되고
Depend on.
레이업,
어?
Depend on.
depend on 아니에요.
레이업.
이 depend on이 이제 여기 밑에 나오는 거야. 세 번째 거에. 자, 잘 들어. 여기에 세 번째 뭐라 나왔어? 너의 책.
자동사 전치사.
<clears throat> 자, 이거랑 헷갈리면 안 돼. 얘는 뭐예요? 자동사 플러스 전치사죠. 이거의 목적어가 대명사일 경우, 이 사이에 집어넣는 거 아니야, 얘는. 뭐야? 이럴 경우에도 얘가 대명사일 경우라고 하면 안 되고, 이걸 경우에도라고 써야 돼.
뒤에.
여기다 써. 얘가 대명사일 경우에도, 에도라고 써. 이 새끼가 대명사여도 뭐야? 무조건 뒤에 써야 돼요.
네.
이 사이에 못 들어가. 왜 그럴까? 왜 여기에 못 쓸까?
전체.
자동사잖아. 자동사는 바로 뒤에 목적어를 못 받아요. 그쵸? 그러니까 안 되고, 근데 전치사는 뒤에 목적어를 받을 수가 있어. 그러니까는 이렇게. 자, 우리가 아는 이 look at 있죠. 이런 게 바로 자동사 플러스 전치사. 이거는 이어동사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렇게 붙어 있다고 무조건 이어동사 하면 안 돼. 그래서 자, 봐봐요. look at. 우리 이제 뭘 쳐다보는 거잖아. 그 다음에 또 자동사 플러스 전치사 이건 또 뭐가 있을까?
네.
예를 들어서 뭔가를 듣다 있죠.
Listen to.
뭐 listen to 있고요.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을까? 바로 붙여서 쓰는 거.
Depend on.
오. 자, depend on. 그치. 뭐뭐에 의존하다. 뭐 depend on 하니까 이거랑 같은 게 이제 rely on 이런 거 다 들어가겠지.
Sold out.
뭐라고요?
Sold out.
아니에요.
마지막.
Sold out은 이어 동사예요.
썰다.
그 다음에 의존하다가 또 뭐 있죠? 이번에 내가 고2 애들한테 이거 나올 수 있어 라고 한 게 그대로 나왔어. 근데 병신같이 틀려가지고 이 병신들이. 자, 여기에 또 뭐뭐에 의존하다가 이런 거 너 모를 거예요. turn to. 의존하다거든요. 그 다음에 이거 몰라요, 니들. 왜? 고3 때 나오는 거니까. 근데 고2 때 시험에 나왔어요.
고2 쌤이 누구죠?
내가 이렇게 알려줬는데 병신같이 틀렸어요.
리조트?
그러니까 다 틀린 건 아니고 Resort 이게 다 이제 의존하다예요.
고2 쌤이 누구죠?
이거 다 의존하다. 자, 아무튼 이런 것들이 다 뭐라? 자동사 플러스 전치사.
오케이? Look at.
Look at the window.
지금 저 화장실 가서 이거 좀 바로.
끝나고.
잠깐 기다려. 이제 자, 이거 됐죠?
네.
자, 그러면 니들 이번 주 목요일 있죠? 목요일까지 숙제는 잘 듣고 그거 하세요. 우리 방금 설명했던 22하고 23 그 문제 있죠?
저,
자, 문제 풀고 당연히 그거 하고. 왜?
저 이번 주 목금 늦어요.
왜요?
독서 토론대회.
아, 그래요. 아무튼 22하고 23 있죠?
네.
이거 문제 풀고 모르는 거 찾아오고 그 다음에 질문할 거 그거 해오고.
근데 그거 몇 개 해야 돼요?
잠깐만. 그 다음에 너희들 내가 그 영상 보고 부교재 있죠?
그거 몇 개 해야 돼요?
자, 잠깐만. 너희들 이제 각자 시간이 조금씩 그 할 텐데 예서는 어떻게 해볼 수 있을 것 같아?
4개 이상.
그런데
4개 정도 가능할 것 같아요.
혹시 뭐 영상 보고 시간이 안 될 것 같으면은 뭐 듣기를 해도 되고.
영상이 30개예요?
화, 수 있으니까.
영상은 30개인데 그거는
한 개당 몇 시간이에요?
한 4, 50분 정도 될걸요?
15까지 해볼게요. 지금 제가 11까지 했으니까.
4개 해온다고?
네.
그래. 너는 어떻게 해올 거야?
대충 1시간 잡으면은
세 개.
모의고사 3개 한다고?
아니, 영상.
아, 이거 영상? 3개? 그거랑. 그래, 일단 해보고 시간 얼마나 걸리는지 확인해보고. 그 다음에 경수는?
잠시만요.
그래. 그 다음에 태훈이 너는?
저 세 개.
책 왔어?
저요? 집에 있어요.
책 있어?
네.
3개 해온다고?
TV에 생일일 거예요.
네.
너는?
저요?
그리고 야, 이거, 야, 태훈 이거 책 없는 사람 오늘 시켜라.
아, 아, 네.
시키라고 했다. 계속, 야, 계속 그거 할 순 없잖아.
네, 네.
그리고 문제도 풀어야 되는데. 서동이는?
저도 책 오면 할 수 있으면 4개씩.
너는 일단 책에 뭐 늦게 올 수도 있고 하니까 너 모의고사랑 그때 책 있지?
네.
모의고사랑 듣기랑.
네.
그럼 만약에 책이 안 온다 했을 때 모의고사 어떻게 올 거야?
두 개.
모의고사 2개 온다고?
하루에.
씨발 뭐 소꿉장난 아니야 새끼야?
하루에 두 개씩.
하루에 2개니까 몇 개? 6개?
저 300원만 보내줘요.
모의고사 해보시고요.
모의고사 분석하는 거.
난 4분 연기하지.
그쵸.
300원만.
그러니까 한 그거 다
4분.
잘
끝내면 그 듣기를 두 개.
뭐라고?
하루에
듣기를 두 문제 한다고?
두 개. 두 개.
두 챕터.
네, 두 챕터.
두 챕터?
그 16번까지는
17번까지 그걸 두 개를 한다고? 두 개 해온다고?
분석하고 듣기 하고 풀어야 되죠.
그걸 두 개 해온다고?
아니, 그러니까 이틀에서 4개.
아, 네 개 해온다고? 어, 그거 갖고 와. 어. 찬우 너는?
저요?
어,
그 몇 개 해야 돼요?
이거 버리고 올게.
뭐를?
두 개요?
뭐 영상 보고 하는 거?
아니, 네.
애들 뭐 다 최소 세 개씩 한다 그러고.
세 개 할게요. 그리고 모의고사 책이 없어요.
어,
지켜야 돼요.
저도 3개 할래요.
세 개 하고 뭐. 너는 일단 그거 먼저 해.
이것만 해요?
그거 하고 그 다음에 듣기 하고. 어,
시마이.
여기서 어떤 새끼가 돈을 안 갚았죠?
이마에.
나.